오늘은 토이스토리 토킹 제시 리뷰해볼 거예요. 저는 오늘 김영만 아저씨처럼 짠! 미리 언박싱을 해왔어요. 요 제시가 triple A 사이즈 건전지 2개가 들어가는데 그게 포함이 안 돼 있어가지고요. 제가 미리 열고 건전지 넣어놓았습니다. 일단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또 오픈 케이스이기도 하니까 패키지에다가 제시 다시 세워가지고 보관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일단 요 제시 2808엔이래요. 오늘 제가 커피를 잘 못 마시는데 커피가 들어간 프라푸치노를 조금 먹었거든요. 그랬더니 말을 약간 더듬네요. 3만원 정도 하나, 3만원 정도 하는 토킹 제시고요. 요 제시는 우리 회사 사장님 가족이 도쿄 디즈니랜드 여행 가셨다가 저를 위해서 사다 주셨습니다. 사장님 최고예요. 사장님 화이팅! <laughs> 요 토킹 제시. 근데 한 가지 제가 제시 장난감들 보면서 조금 아쉬운 거는 제시가 화면에서 정말 예쁘고 귀엽고 매력있고 다 하잖아요. 근데 장난감으로 구현해 놓으면은 그 매력이 다 옮겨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디나 버즈나 알린같이 인기가 많은 캐릭터들에 비해서는 제시 장난감이 종류가 좀 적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제시는 아주 예쁜 제시를 많이 못 봤다라는 느낌인데 그래도 이 친구는 좀 예쁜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 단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미소가 약간 <laughs> 이런 미소 같은 느낌인데요. 그냥 제시가 뭔가 공경에 처했을 때의 얼굴이라고 생각하면은 뭐 전혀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되지 않습니다. 은근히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짠! 유튜브스럽게 이렇게 음각으로 들어간 부분도 있고요. 도색도 약간 삐져나오거나 약간 덜 된 데 있는데 거의 완벽한 편이에요. 이 케이스가 이렇게 오픈 박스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모자 끝이 조금 닳았고요. 얼굴에 약간 스크래치가 있는데 뭐 장난감이 갖고 놀다 보면 닳기도 하고 색깔도 벗겨지고 하는 거죠. 그죠? 자, 이제부터 우리 제시 말을 시켜볼게요. 이렇게 벨트를 누르면 켜졌어요. 지금 일본어 버전이에요. 이 제시는 이렇게 누우면 말을 하지 않고 이렇게 앞으로 기울이면 말을 해요.
隣行っていい？迫るやだ。いや、いや、すごいよ。本当の本当にウッディ大活躍。
일본어 더빙 버전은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좀 낯설긴 하거든요. 그래도 뭐 일본어든 영어든 한국어든 Spanish든 제시는 제시니까요. 이번에는 조금 더 익숙한 영어로 바꿔볼게요.
Lady who? Yeehaw!
아, 이 제시 특유의 이 말투 너무 좋지 않아요?
That was definitely Woody's finest hour.
이렇게 액센트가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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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re was definitely 이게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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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는 것도 정말 매력있고
Oh, Bullseye, we're part of a family again.
얼굴 이렇게 움직이고요. 팔 움직일 수 있어요. 아쉽게도 다리는 움직이지 않지만 안 움직인 대신 이렇게 잘 서 있으니까. 얼른 토이스토리 4 보고 싶어요. 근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토이스토리 4를 기다리는 요 시간들이 참 즐거운 것 같기도 하고요. 항상 영상 마무리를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어요. 편집하면서 맨날 그 생각하거든요. 아, 마무리가 약간. 그런데 오늘도 마무리가 약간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다음부터 마무리 더 잘할게요.